안녕하십니까, 미스터 돌프입니다. 미국의 로이터 통신이 구글이 중국 화웨이에 구글 서비스를 일부 중단했고 스마트폰 제작에 필요한 퀄컴, 인텔 등이 제공하는 주요 부품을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십구 일 블룸버그 통신은 인텔, 퀄컴, 자일링스, 브로드컴 등 반도체 기업들이 자사 임직원들에게 추가 공지가 있을 때까지 화웨이의 부품을 공급하지 말 것을 알렸다고 보도했답니다. 미 상무부는 지난 오월 십육일 화웨이와 화웨이 육십팔 개 계열사를 거래 제한 기업 리스트에 올렸는데요. 이는 화웨이가 스마트폰 부품을 다시 구매하려면 미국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유는 중국의 화웨이가 독자적으로 운영체제와 스마트폰용 칩 등을 개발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사실 이것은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이 어, 실제 현장에서 점화됐음을 시사하는 것으로도 해석될 수 있겠습니다. 어, 화웨이는 중국의 대표적인 통신 장비 업체입니다. 중국 정부의 매우 적극적인 업체인데요. 스마트폰의 경우 전체 세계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중국이 아닌 유럽과 남미 등 해외 시장에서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구글 측은 화웨이가 공개된 안드로이드 오픈소스 버전에는 접근할 수 있지만 기존 화웨이 스마트폰 사용자를 제외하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 보안 서비스, 구글맵, G메일, 유튜브, 크롬 등 구글과 관련된 어, 독점 앱과 서비스에 접근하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구글맵, G메일, 유튜브 등은 전 세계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서비스로서 이러한 미디어 환경에 익숙해져 있는데 그런 수억 명의 소비자들이 화웨이가 판매한 스마트폰을 떠날 것이라는 것이 업계의 중론입니다. 런정페이 화웨이 씨이오는 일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미국의 이러한 조치를 대비해서 이미 십 년 전부터 반도체 회사 자회사인 하이실리콘을 통해서 준비해왔고 미국의 반도체 회사들이 주요 부품들을 팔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다라고 자신감을 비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위청둥 화웨이 모바일 부문 씨이오는 독일 언론과 인터뷰에서는 안드로이드를 대체할 수 있는 자체 오에스 운영체제를 준비를 마쳤고 그리고 훙멍이라고 불리는 오에스 운영체제는 이미 화웨이 스마트폰에 적용되기 시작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훙멍 모바일 오에스는 리눅스에 기반의 운영체제로서 중국 언론에서는 자국 내 여러 기관에서도 기술적으로 안정적이며 또 여러 부분에서, 어, 상까지 수상했다면서 미국과의 이러한 위기에 미리 대비한 아주 멋진 반격이다 라면서 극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이티 업계에서는 안드로이드를 뛰어넘는 것은 무리라는 것이 대부분의 의견입니다. 중국 화웨이가 자체적인 오에스를 개발했다고 해도 완벽한 테스트까지 일 년 정도가 소요될 것이고 미국 퀄컴의 칩셋 대신에 자회사 하이실리콘의 칩셋 키린을 탑재한다고 하는데 물량 확보가 또 문제이고 지난해 미국으로부터 미리 구매한 칩셋 및 소프트웨어가 한 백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십삼조 정도를 물량을 확보했는데요. 이 물량이 다, 어, 소진되는 삼 개월 정도까지 그 이후에는 어떤, 어, 다른 대책을 세워야 할 것이라는 것이, 어, 전문가들의 관측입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인 스탯카운터의 모바일 오에스 자료에 따르면 올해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은 삼성전자가 이십 퍼센트, 화웨이가 십육 퍼센트, 뭐 애플이 십삼 퍼센트 이런 순인데요. 이천십구 년 이월 기준 안드로이드 시장 점유율은 칠십사 점 십오 퍼센트로서 거의 독점에 가깝습니다. 이 위는 애플의 아이오에스가 이십삼 점 이팔 퍼센트 정도를 점유하고 있는데요. 즉 이것은 두 운영체제가 모두 미국 것인데 어떤 점을 시사하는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삼성에게 팔려고 어, 관계자가 왔지만 삼성이 거절했죠. 그때 인수했더라면 현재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뒤늦게 타이젠이라는 운영체제를 마이크로소프트와 개발했지만 결과는 이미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안드로이드와 애플 아이오에스에 밀려서 실패하고 말았죠. 위 여러가지 상황에 비춰볼 때 업계에서는 애플을 제치고 세계 판매량 이 위를 넘어서 일 위를 향해 맹추격하던 화웨이가 스마트폰 사업에서 급락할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또 중국에서는 또 애플사의 아이폰 불매 조짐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중국 화웨이의 다소 불확실한 미래 상황과 중국 자국 내의 애플 아이폰에 대한 불매운동이 이천십칠 년도 상반기 국내 반도체 산업과 거리를 두었던 태도를 일부 바꾸게 됨으로써 이로 인해 반도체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가 어떤 반사이익을 기대할 수 있을지도 주목되고 있습니다.